멀리 왔습니다. 지리산 노고단 생각만 하지 말고 여기는 화엄사예요. 화엄사 들어오는 그 길의 연등이 사월 초파일이 가까워오니까 대단한 장면을 보시면서 지리산 화엄사에 들어왔는데, 여러분들은 절에 오면 뭘 봅니까? 부처님을 만나보죠. 저는 부처님을 이렇게 지나왔습니다. 그리고 사리탑도 다 봤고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 온 것은 지금 교육 프로그램 나무와 꽃, 초본류, 목본류 이런 것을 찾아서 오동도 여수 동백꽃 촬영 갔다가 오는 길에 여기를 들린 거예요. 여기 왜 들렸을까요? 이 나무가 이쪽에 있네. 이 나무가 길상원매라고 부르는 매화나무인데 천연기념물이에요. 사백오십 년 됐다고 하는 것 같은데 난 정확히 모르고 이따가 이암 강사님이 설명하는 거 들어보면 알 건데 아주 깊은 산속입니다. 뭐 깊은 산속에 저 나무가 두꺼운 옷 같은 걸 입고 있는데 저게 이끼, 그렇죠? 이끼. 그리고 저 나무가 상처가 나서 깁스를 했네. 깁스를 하고 있는데 저 나무가 있을 뿐만 아니라 화엄사에서는 여러분 이제 같이 보시게 되는데 뭐가 있는가 하면 홍매, 홍매화 큰 거를 또 봐요. 그것도 보고 여기에 매화나무가 부부처럼 이렇게 있는데 아들인가? 하여튼 간에 이런 데 와가지고 무엇을 보겠습니까? 공기 보여요? 바람 보여요? 물소리는 들립니까? 이런 자연 속에서 아, 내가 한 마리 개미 같구나, 아, 이거 자연은 위대하고 크구나, 이런 걸 느끼는 건데요. 이렇게 음악을 깔으면서 보여드릴 테니까 재미있게 보십시오. 예. 이 나무가 길상원매라는 나무예요?
아, 그렇죠.
근데 길상, 길상이라고 안 써있고 뭐라고 써있어요, 여기?
이것이 천연기념. 예, 그냥 화엄사 매화라고 써 있죠.
근데 왜 길상, 길상에 붙었어요?
예. 길상, 바로 여기 암자가 길상암이에요.
아, 이게 암자가.
아, 예, 예, 예.
그래서 길상.
그래서 이제 길상원매라고 이걸
그 원자는 왜 들어가요?
그러게 원자는 제가 한 분을 확실히 안 봤는데, 이제 길상암이 있다고 해서 그냥 길상원매라고 그러고, 여기 써 있는 것처럼 이게 사백오십 년.
이게 몇, 이게 몇 년 됐다는 거예요? 그럼 이 나무의 이 길상원매의 특징은 뭐예요?
어, 뭐, 특징이라고 하는 건 없고, 이제 오래 묵었다는 거죠.
어, 생긴 것, 생긴,
예, 아주 고목에서 이렇게 크고, 이제 꽃이 지금 이게 저렇게 피는데요.
음. 꽃 폈어요, 지금?
예, 지금 저기 펴 있거든요.
어, 나는 왜 안 보일까?
예, 예, 저쪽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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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렇게 꽃이 이제 조금씩 펴 있죠.
아, 저기 펴 있네. 어, 어,
그래서 이쪽에 이제 워낙 이제 얘가 오래되다 보니까, 그 아직까지 어린 나무들보다는 이렇게 꽃이 풍성하게 많이는 안 피는데, 또 어떻게 보면 매화, 매화나무의 그 매력은 고목에서 한두 개씩 피는 것이 또 매력 아니에요?
어, 예, 예, 예. 여기가 지리산이죠?
예, 얘가 지리산 화엄사죠.
지리, 지리산 화엄사.
예, 예, 예.
이 산 속에 이거 누가 갖다 심었을까?
이것도 길상암에서 아마 옛날에 스님이 아마 갖다 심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가거든요.
새가 물어다 심은 거 아니에요, 이건?
아, 이것은 새들이 이동을 잘 안 시켜요. 워낙 이제 씨가 크기 때문에.
어, 예,
예, 그래서 아마도 어느 스님이, 우리가 사오백 년 전이라고 하면 그때는 지금처럼 우리가 매화가 흔할 때가 아니거든요.
음, 음. 아, 예.
가격으로도 아주 무척 비싼 나무였었어요. 예.
여기 이건 밑에 있는 건 이건 대나무죠?
예, 전부 다 대나무죠.
그냥 대나무에 다른 이름 없어요?
예, 예, 뭐 이대라고도 하고 신우대라고도 하고 이제 보통 그러는데, 예, 이대, 신우대.
신우대?
예.
저쪽에 그 큰 나무 또 하나는 무슨 나무예요?
아, 저건 참나무인데요. 이게. 예, 예, 참나무.
참나무. 그리고 저쪽에 멀리 보이는 가지 차차차차 난 건 무슨 나무들이에요?
예.
이건 대개.
아, 이제 이쪽에 느티나무가 좀 보이고 있고요.
느티, 아, 저 노, 높은 나무들은 느티나무들이에요?
이것들이 큰 것들은 이게 다 느티나무들이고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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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 느티나무예요.
아, 이 지리산 산속에 이 나무는 뭔 나무일까요?
예. 아, 요것도 매화죠.
아, 그 나무가.
요것도 똑같이 매화인데 얘보다는 우리가 육안으로 보기도 아직, 아직 어리죠.
예.
그죠?
어린데 잘생겼네요.
예. 그렇죠. 저렇게 고목에서 매화는 저렇게 다 죽은 것 같이 보이잖아요. 우리가 원 줄기만 보면 다 죽었다고 해요.
예. 음.
그런데도 꿋꿋하게 꽃을 피우고, 아, 예.
근데 땅바닥에 땅을 짚었어.
예, 예, 짚었어요.
허리 아픈가 봐.
아, 예.
어.
그래서 그 가지는 지금 다 죽었네요.
예, 예.
그죠? 그래서 저가 쪼개졌네요. 갈라져 가지고.
아, 찢어졌네.
예, 완전 이제 찢어가지고.
아,
그랬어도 얘들도 아직도 자라면, 예, 몇백 년 살 수도 있죠.
생명이, 생명이. 예, 예,
매화나무의 특징적 생명력이 그래요.
예. 저쪽에 하얀 꽃은 뭔 나무예요?
아, 쟤들도 뭐 매화 같은데, 쟤들은 뭐 능수매화라고 해서 아래로 늘어진 거 보니까, 그래서 개량종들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 그 옆에 이제 노란 것이 산수유.
음, 아, 어디 있어요, 산수유는?
거기 노란 것이 지금 저기 옆에 노랗게. 그래서 저게 이제 산수유고요.
아, 그거 저 매화, 매화나무 뒤로 보이는 거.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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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산수유.
예.
저 지리산 골짜기 와서 별거 참 다 보네, 여러 가지.
예, 아주 이게 이 화엄매라고 써있는 길상원매는요, 진짜 우리나라 그 사 대 매화 중에 하나예요.
예. 이게, 음,
그렇죠. 그래서 잘해서 아까 본 그 각황전 앞에 있는 홍매보다는 이게 훨씬 더 오래되고 또 우리가 정말로 잘 보살펴야 될 그런 가치가 있는 나무죠.
네, 어, 예.
그러니까 천연기념물로 정해놨겠죠?
이게 천연기념물이라고 써 있어요?
예, 예, 천연기념물이에요. 여기 있잖아요. 천연기념물 사백팔십오 호요. 어, 예.
어, 야, 이게 사백오십 년.
수령 사백오십 년. 예, 예, 예.
어, 천연기념물이구나.
아, 예. 예.
세종인성학당 아이들 오늘 행지 하나 이런 것도 다 보고.
아, 그럼요.
예.
아까 자리에 있, 있으신 분들도 이거 안 와보잖아요.
글쎄요.
이걸 와서 보고 가야, 예.
그런데 화, 화엄사에서 여기까지 일 점 사 킬로미터라 그랬는데 실은 십오 분밖에 안 걸려요.
<laughs> 예, 지금 우리 올라오니까 뭐 가깝잖아요.
십 분, 십 분, 십오 분밖에 안 걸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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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잘 설명 잘 들었습니다.
아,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자, 이곳에 지금 화엄사로 왔는데요. 우리가 화엄사에 있는 매화가, 물론 지금 여기 있는 것은 홍매화로서 아주 색이 짙다고 해서 흑매화라고까지 얘를 불러요.
어, 너무 아름다워.
네, 색깔이 우리나라 흑매화도 있고 오면서 이제 알게 되는데, 이거 자세히 보면 요즘 그 홍매화들을 보면 겹꽃으로 개량종들이 참 많아요.
네네.
근데 얘는 보면 헛꽃이죠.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 순수 있던 원래 자생종이에요.
어,
그러니까 자생종으로서 이렇게 오륙백 년 이상, 그리고 색이 이렇게 짙은 아이들이 좀 귀하죠.
음. 아,
그렇게 하고 또 한 가지 우리가 그 매화가 주목을 받는 이유는 뭐냐면, 원래 이게 난대성, 그러니까 좀 따뜻한 지방에 사는 애들이에요. 그렇게 해서 내륙으로서는 지금 여기 지리산 화엄사가 가장 그 북방 한계선이죠. 그러니까 내륙으로서는 더 이상 못 올라가죠.
아, 음.
그렇게 해서 이런 것들이 아니다. 아, 이거, 이것이 아니다. 오늘 이거 홍매화 설명하다 보니까 그랬는데, 예, 얘는 북방에서는 아니고요.
아, 예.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것이 더 이제 주목을 받는 게 길상원매라고 하는 천연기념물 매화가 있어요.
어,
근데 여기서 더 올라오면 이제 길상암 그 앞에 있는 것이 이제 원 이제 매화인데, 사람들이 이제 길상 이 홍매화를 보고 착각을 해. 길상원매라고.
음,
근데 얘는 천연기념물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원래 이제 매화를 보시면 이제 그 길상암 앞에 가서 그 백매인데, 그걸 이제 봐야 지리산의 매화를 이렇게 봤다고.
네. 아,
그래가지고 천연기념물이 좀 지정돼 있죠.
어, 더 멋있겠네요.
네. 그래서 이것도 우리 여기 지리산의 각황전을
어, 네.
지면서 그때 당시에 기념으로 이걸 심었다고 그래요.
음, 아, 기념식이구나.
예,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이 홍매화가 지금 그냥 보지 말고 우리 재래종 매화다.
네. 아, 네.
순수하게 우리나라에 있었던 그게 상당히 중요하고요.
네.
딴 데 거보다 색이 아주 진해가지고 흑매화라고 부른다.
너무 편한, 네, 네. 아,
뭐 그래서 최소한 여기 오시면 그 정도는 우리가 좀 보고, 아, 매화향이 세계 사 대 향 중에 하나가 매화향이에요.
아, 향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매화하면 그 어때 우리나라도
네.
사군자가 있죠.
네네.
사군자가 제일 첫 번째는 게 매잖아요. 매란 국죽이잖아요.
네네.
그래서 선비들이 뭐 절개나 이런 거에도 정말로 우리가 필요했고 선배들이 무지무지하게 좋아했고, 그래서 뭐 보면은 저 위쪽으로 보면 강릉 오죽헌에 율곡매가 있고요.
네. 예예.
그죠? 또 퇴계매가 있고, 그리고 무후전매가 있고요. 그건 이제 선암사에.
네.
여기에 길상원매가 있고요. 또 백양사에 가면 고불매가 있고요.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 사대 매화예요. 이게 우리 천연기념물로 지정되어 있고요.
네.
다시 한번 그런 거 좀 살피면서 이렇게 매화를 보시면 아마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아.